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큐비스 성형외과에 제가 상담을 받으러 찾아왔습니다. 저희 원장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저 큐비스 성형외과 대표원장 변광입니다.
네. 제가 듣기로는 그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 맞다 보면 뭐 내성이 생긴다 이런 얘기도 들었었거든요.
네, 맞아요. 네. 주기적으로 계속 맞다 보면은 이제 확률상 내성들이 생기게 돼요.
네.
그래서 뭐 서서히 이제 보톡스의 효과가 좀 떨어지면서 뭐 기간 자체도 한두 달밖에 가지 않고 보톡스를 맞게 돼도 전혀 효과를 못 보는 시간이 오게 되죠.
네. 아,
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내 몸에 항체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진짜 몸이 아파서 대학병원 가면 치료할 때도 이제 보톡스를 사용해야 될 때가 올 텐데 그때도 전혀 효과를 못 보게 돼요.
네.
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턱 근육이라든지 뭐 승모근, 뭐 허벅지, 종아리 여러 군데 다 고용량으로 많이 맞게 되는데 그런 분들일수록 이제 보톡스 내성이 생길 확률이 좀 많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.
식이 되는 거군요. 네. 아, 이게
특히 당연히 이제 여자분보다는 남자분들이 근육량이 더 발달되기 때문에 보톡스 용량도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기간도 이렇게 여자분만큼 이제 길게 유지도 잘 안 되니까 남자분들은 이제 한 번에 좀 시술을 끝내려고 하는 성격이나 아니면 성향이 좀 있으시다면은 보톡스 시술보다는 뭐 제가 하고 있는 이제 교근 축소술이라는 그런 수술로 거의 이제 반영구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좀 더 합리적이다 보시면 돼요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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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그 수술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이 시술 자체는 재발률이 높은 시술이라고 보통 많이들 생각하고 있어요. 저는 제가 십 년 정도 하고 있으면서 계속 발전시켜 와서 장비도 제가 특허 등록받은 장비도 만들고 계속 이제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제가 이제 시술했을 때 재발률이 거의 이 퍼센트 미만으로 낮춰져서 거의 반영구적으로 유지된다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네. 음,
보톡스 여러 번 이제 맞기 귀찮거나 아니면 이제 보톡스 맞다가 아예 내성이 생기신 분들, 차라리 이제 제가 하는 이제 신경차단 교근축소를 받게 되면은 한 번 시술로 그래도 영구적으로 잘 유지가 되니까 좀 더 합리적이라 볼 수 있을 거예요.
네. 아, 되게 작은 확률이긴 하지만 그 이 퍼센트에 의해서 재, 재발이 되면은 혹시 어떤 방법이 또 있나요? 그 추후에?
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재발이 안 되게끔 이제 수술 후에 환자분이 관리하는 것도 좀 참 중요한데, 특히 이제 여자분들보다는 이제 남자 환자분들은 수술 후에 대부분 헬스를 많이 하게 되는데, 헬스하면서 이제 근력 운동할 때 어금니를 꽉 물고 분들도 예.
네. 네네. 그쵸. 네. 하, 네. 맞습니다. 그것 때문에 저도 지금 네, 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턱 또는 뭐 헬스할 때 어금니 꽉 물거나 아니면 뭐 이갈이나 이 악물기 이런 습관들을 좀 고치려고 노력하는 게 좀 중요하고, 만약에 뭐 그렇게 했는데도 재발이 됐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현재 이제 평생 관리 이제 보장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수술 후에 어떠한 뭐 이유에서라든지 뭐 재발이 된다 하더라도 오시면은 제가 특별히 다른 비용은 받지 않고 이제 평생 관리로 제가 평생 리터치를 하고 있어요.
네. 네네네. 아, 네. 아, 잘 여쭤봤네요. 아, 좋은 정보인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진짜 만약에 이제 교근 축소술을 받는다 하면은 어느 정도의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?
여기 한번 손으로 이렇게 한번 대보실까요?
네.
음, 어금니 꽉 물어보시면 이게 튀어나오잖아요.
네.
요 안쪽까지는 다 줄어든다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 근육은 다 사라지게 되고, 다만 이제 살이 좀 많은 편이라 가지고 얘는 어떻게 해결이 되진 않지만 근육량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효과는 충분히 많이 보게 될 거예요.
그쵸, 살쪄가지고 지금. 네. 네. 네.
걱정 마시고 제가 잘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진지하게 생각 좀 해보십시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.
진지하게 고려해 볼게요. 진짜 많네요. 마지막으로 이제 저같이 아, 이거 받아야 되나? 이렇게 고민하고 있을 그런 남성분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남자 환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각턱이 있을 때 대부분 첫 번째로 이제 뼈 수술을 많이 생각을 하세요.
네.
보통 일반적으로 환자들은, 남자 환자들은 사각턱 축소술을 생각하시는데, 그 수술보다는 오히려 이제 근육만 줄게 돼도 훨씬 더 지금보다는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지금까지 큐비스 성형외과에 와서 제가 이렇게 상담을 받아봤는데요. 아, 이렇게 명쾌한 답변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습니다.
네.
인사 한번 해주시죠.
<laughs> 지금까지 큐비스 성형외과 대표원장 변광이었습니다.
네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그럴까요?
네.
<laughs>